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또 이렇게 두 분이 오셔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며 또 말씀 듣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알고 믿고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해하는 지적 능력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높고 깊으신 오묘함을 발견하고 오늘도 은혜 받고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예배에 방해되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들 허탄한 곳에 휘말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소리에서 잠시 하나님께로 귀를 돌리고 믿음의 주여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주목하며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할 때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영육간의 질병들이 또 회복이 이루어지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오시는 모든 발걸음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